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1,500만 명의 미숙아가 태어나고 있으며 이는 전체 출생아의 약 11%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미숙아는 임신 37주 미만에 태어난 신생아로 정의되며 이들은 생체 기능이 미성숙하여 생존에 많은 도전을 직면합니다. 특히 임신 32주 미만의 극소미숙아나 28주 미만의 초극소미숙아의 경우 생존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었으나 유아용 인큐베이터의 개발과 발전으로 인해 이들의 생존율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인큐베이터의 역사는 1880년 프랑스의 산부인과 의사 스테판 타르니에가 파리 마테르니테 병원에서 최초의 인큐베이터를 고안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파리 동물원에서 닭알을 부화시키는 장치에서 영감을 받아 미숙아를 위한 보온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이 초기 인큐베이터는 단순한 나무 상자에 온수병을 넣은 형태였지만 미숙아 사망률을 66%에서 38%로 크게 감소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0세기 초 마틴 쿠니는 인큐베이터를 대중에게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박람회와 놀이공원에서 인큐베이터 아기쇼를 개최하여 인큐베이터의 효과를 입증했고 이를 통해 얻은 수익으로 미숙아 치료 연구를 지원했습니다. 비록 논란이 있었지만 그의 노력으로 약 6,500명의 미숙아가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인큐베이터는 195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도 조절뿐만 아니라 습도 조절, 산소 공급, 감염 예방 등 종합적인 생명 지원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1960년대 인공계면활성제의 개발과 1970년대 신생아 집중치료실 NICU의 확산은 미숙아 치료에 혁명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선진국에서 28주 이후 출생한 미숙아의 생존율은 90% 이상에 달하며 22에서 23주에 태어난 초극 소미숙아도 50% 이상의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성과는 인큐베이터 기술의 발전과 함께 종합적인 신생아 집중치료 시스템의 발달 덕분입니다. 미숙아를 위한 인큐베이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미숙아의 생리학적 특성과 이들이 직면하는 의료적 도전을 파악해야 합니다. 체온 조절 능력의 미성숙은 미숙아가 직면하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 신생아의 체온 조절 중추는 미숙아에서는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미숙아는 체표 면적 대비 체중 비율이 높고 피하 지방이 부족하여 열 생산과 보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산소 소비량이 10% 증가하고 심한 저체온증은 저혈당, 산증, 응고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호흡기계의 미성숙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폐포의 발달이 불완전하고 계면활성제 분비가 부족하여 호흡곤란증후군 RDS가 흔히 발생합니다. 또한 호흡 중추의 미성숙으로 인해 무호흡 발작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미숙아의 폐는 기관지폐 이형성증 BPD 등의 만성 폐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의 미성숙으로 인해 미숙아는 감염에 매우 취약합니다. 특히 패혈증은 미숙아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소화기계의 미성숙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위장관 운동성이 떨어지고 소화효소 분비가 부족하여 영양 흡수가 어렵습니다. 또한 괴사성 장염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계의 미성숙으로 인해 뇌실내 출혈, 뇌실주위백질 연화증 등의 뇌손상 위험이 높습니다. 이러한 뇌손상은 장기적으로 발달 지연, 뇌성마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의 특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동맥관개존증, 심방중격 결손 등이 흔히 발생합니다. 현대의 유아용 인큐베이터는 미숙아의 복잡한 생리학적 요구를 충족하기 위한 정교한 생명지원 시스템입니다. 온도 제어 시스템은 인큐베이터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기능입니다. 현대 인큐베이터는 플러스 마이너스 0.1 도씨의 정확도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으며 공기온도 모드와 신생아 온도 모드로 작동합니다. 습도 제어 시스템은 미숙아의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인큐베이터는 상대 습도를 40에서 80% 범위에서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특히 극소미숙아의 경우 생후 첫 주에는 80에서 90%의 높은 습도가 필요합니다. 산소 공급 시스템은 미숙아의 호흡을 지원합니다. 인큐베이터는 21에서 100% 범위에서 산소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산소는 미숙아 망막증, ROP나 기관지폐 이형성증을 유발할 수 있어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부 고급형 인큐베이터는 이산화탄소 CO2 제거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공기순환 및 여과 시스템은 감염 예방과 균일한 환경 유지에 중요합니다. HEPA 필터를 통해 0.3마이크론 이상의 입자를 99.97% 제거하여 무균 환경을 유지합니다. 소음 제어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현대 인큐베이터는 45dB 이하의 저소음으로 설계됩니다. 접근성과 관찰 용이성을 위해 투명한 아크릴 벽면과 다양한 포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손 구멍을 통해 의료진이 신생아를 돌볼 수 있고 엑스레이 투과 바닥을 통해 이동 없이 방사선 촬영이 가능합니다. 현대 인큐베이터의 모니터링 시스템은 미숙아의 생명 징후와 환경, 매개 변수를 지속적으로 감시하여 즉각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생체 신호 모니터링은 미숙아 치료의 핵심입니다. ECG 모니터링을 통해 심박수와 심율동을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호흡 모니터링은 무호흡 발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피적 산소 포화도 SpO2 모니터링은 비침습적으로 혈중 산소 농도를 측정합니다. 경피적 이산화탄소 모니터링도 가능하여 환기 상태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체온 모니터링은 다점 측정을 통해 더욱 정확해졌습니다. 환경 모니터링은 인큐베이터 내부 환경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지능형 알람 시스템은 다양한 위험 상황을 감지하고 적절한 대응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저장 및 분석 기능을 통해 장기간의 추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환자의 상태 평가와 치료 계획 수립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미숙아는 면역 체계가 미성숙하여 감염에 매우 취약하므로 인큐베이터의 감염 예방 기능은 생존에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기 여과 시스템은 감염 예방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HEPA 필터는 0.3마이크론 이상의 입자를 99.97% 이상 제거합니다. ULPA 필터를 사용하는 고급형 모델은 0.12 마이크론 입자도 99.999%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양압 시스템을 통해 인큐베이터 내부 압력을 외부보다 높게 유지하여 오염된 공기의 유입을 방지합니다. 표면 항균 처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큐베이터의 내부 표면은 은이온 코팅이나 항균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여 세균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UV 살균 시스템을 내장한 모델도 있습니다. 인큐베이터가 사용되지 않을 때 UVC 램프를 가동하여 내부 표면과 공기를 살균할 수 있습니다. 손위생시설이 인큐베이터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청소 및 소독 편의성도 중요한 설계 요소입니다. 감염 모니터링을 위한 미생물 검사 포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대 인큐베이터는 단순한 생명 유지 장치를 넘어서 미숙아의 신경 발달과 성장을 지원하는 종합적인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발달 친화적 환경 조성이 핵심입니다. 조도 조절 시스템을 통해 자연스러운 일주기 리듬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소음 제어는 청각 발달에 중요합니다. 인큐베이터 내부 소음을 45dB 이하로 유지하여 청력 손상을 예방합니다. 포지셔닝 지원을 위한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틸팅 기능을 통해 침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과 부드러운 조작이 가능한 인터페이스를 통해 의료진의 조작 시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부모아기 상호작용 지원도 중요한 기능입니다. 캥거루 케어 시 안전하게 아기를 꺼낼 수 있는 안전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성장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체중, 신장, 두위 등의 성장 지표를 측정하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현대 의료 환경에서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 친화성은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었습니다. 에너지 효율적 설계는 인큐베이터 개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중벽 구조와 고성능 단열재를 사용하여 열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스마트 전력 관리 시스템은 사용 패턴을 학습하여 불필요한 전력 소비를 줄입니다. 친환경 소재 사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재활용 가능한 플라스틱과 유해 물질이 없는 소재를 사용합니다. PVC free 설계를 통해 가소제로 인한 건강 위험을 제거합니다. 제품 수명 연장을 위한 설계가 적용됩니다. 포장재 최적화를 통해 운송 시 환경 영향을 줄입니다. 미숙아 출생은 전 세계적인 문제이지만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치료 접근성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비용 효율적 설계가 개발도상국 시장에서 중요합니다. 전력 인프라 대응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태양광 발전 연동이 가능한 모델이나 저전력 소비 설계를 통해 불안정한 전력 공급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단순화된 유지보수를 통해 전문 기술자가 부족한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후 적응성도 중요합니다. 고온 다습 환경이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국제기구와의 협력을 통해 접근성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유니세프 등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개발도상국에 인큐베이터를 보급합니다. 인큐베이터 기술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욱 지능적이고 개인화된 치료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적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측 분석 시스템을 통해 환자의 상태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예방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IoT 기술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모니터링을 통해 여러 인큐베이터의 데이터를 중앙에서 관리하고 원격 전문의 상담이 가능해집니다. 센서 기술의 발전으로 비접촉 생체 신호 측정을 통해 환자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가상현실 VR과 증강현실 AR 기술이 의료진 교육과 환자 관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나노기술 응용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모듈형 설계의 발전으로 필요에 따라 기능을 추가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인큐베이터는 생명과 직결되는 의료기기이므로 엄격한 품질 관리와 안전성 인증이 필수적입니다. IEC 60601, 29, ISO 14971, ISO 13485 등의 국제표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전기적 안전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 접촉부의 누설 전류는 10마이크로암페어 이하로 제한됩니다. EMC 테스트를 통해 다른 의료기기와의 간섭을 방지합니다. 생체적 합성 평가도 필수적입니다. 환자와 접촉하는 모든 재료는 ISO 10993 시리즈에 따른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성능 검증은 실제 사용 환경에서의 효과를 입증합니다. 임상평가를 통해 실제 환자 치료에서의 효과와 안전성을 검증합니다. 시판 후 감시를 통해 지속적인 안전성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인큐베이터의 효과적 사용을 위해서는 의료진의 적절한 교육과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중요합니다. 직관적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는 사용자 오류를 줄이는 데 핵심적입니다. 알람 관리 시스템은 의료진의 피로도를 줄이면서도 중요한 경고를 놓치지 않도록 설계됩니다.
표준화된 교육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통해 언제든지 교육 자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역량평가 시스템을 통해 의료진의 숙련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합니다. 지속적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24시간 기술 지원 등을 제공합니다. 인큐베이터는 높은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상당한 경제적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생존율 향상의 경제적 가치는 매우 큽니다. 의료비 절감 효과도 상당합니다. 적절한 인큐베이터 치료를 통해 합병증을 예방하면 장기적인 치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재원기간 단축을 통한 병상 회전율 향상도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인력 효율성 향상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에너지 효율성을 통한 운영비 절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신 인큐베이터는 구형 모델 대비 30에서 50%의 전력 소비 절약이 가능합니다. 정부 정책 지원도 경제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인큐베이터 기술의 발전은 의료윤리와 사회적 측면에서 다양한 고려사항을 제기합니다. 생명의 한계에 대한 논의가 중요합니다. 22에서 23주에 태어난 극초미숙아도 생존이 가능해졌지만 이들의 장기적 예후와 삶의 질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의료자원의 배분도 윤리적 쟁점입니다. 가족의 의사결정 지원이 필요합니다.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도 중요합니다. 연구 윤리도 고려해야 합니다. 인큐베이터 기술의 미래는 더욱 지능적이고 개인화된 치료를 향해 발전하고 있습니다. 완전 자동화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AI가 환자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유전자 맞춤 치료와의 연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와의 융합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공자궁 기술의 발전으로 극초미숙아 치료에 혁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재생의학과의 결합을 통해 손상된 장기의 재생을 촉진하는 인큐베이터가 개발될 수 있습니다. 웨어러블 인큐베이터의 개발로 환자의 이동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유아용 인큐베이터는 지난 140여 년간 미숙아 치료에 혁명적 변화를 가져온 의료기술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초기 인큐베이터가 단순히 온도만을 조절했다면 현대의 인큐베이터는 미숙아의 모든 생리학적 요구를 종합적으로 지원합니다. 감염 예방 기술의 발전은 미숙아 치료에서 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발달 지원 기능의 도입은 인큐베이터가 종합적 치료 시스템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기술적 혁신과 함께 경제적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접근성 개선을 위한 노력도 중요한 성과입니다. 미래의 인큐베이터 기술은 더욱 지능적이고 개인화된 방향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과 함께 윤리적 고려사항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생명의 한계, 의료자원의 공정한 배분, 가족의 의사결정 지원 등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품질 관리와 안전성 확보는 계속해서 최우선 과제로 남을 것입니다. 의료진 교육과 사용자 경험 개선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환경적 지속 가능성도 미래 기술 발전의 중요한 방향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아용 인큐베이터는 과거 140년간 미숙아 치료에 혁명을 가져왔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더 많은 작은 생명들을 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의료진의 전문성, 사회적 지원, 윤리적 고려, 정책적 뒷받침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이나 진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경우 반드시 의사 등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